아, 맞다. 이거 뭐예요, 도박? 채널 포인트 도박? 어? 뭐지? 예측 시작. 아, 오. 스킨 뭐, 그 기프티콘이라도 드려야 되나? 한 150만으로다가 일단 그러면은? 너무 낮아요? 아, 300만으로다가. 그러면, 그러니까 제일 처음 찍으신 한 분한테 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두 분? 그럴까? 예측 제목. 승패, 일단 승패로 해보자. 승패. 자, 예측 시작! 와, 비율 딱 비슷한 거 봐. 아, 제일 많은, 님들 이거 되게 신기한 거 나와요. 이렇게 나와요. 웃긴 게, 제일 많이 건 사람 나와. <laughs> 바닐라 초코 아이스님이 패배에 23만 포인트를 때려박으셨다고. 아, 패배에. 오케이. 알겠습니다. 기억할게요. 그냥 20만을 때려박으셨다고. 무슨 뜻인지 잘 알겠어요. 님들 이런 거 너무 막 빠지시면 안 돼요. 이거 미니 도박장 아니야. 적당히 넣어야죠. 아, 이거 칼날비라서, 이거 점화는 왜 걸었냐? 불치야, 우리 좀 참자. 참아야 돼. 어! 다행이다. 멀리, 멀리. 형, 너무 위험한데? 아이고. 나 빼고 다 죽었어. 다가 아니구나. 미드만 두 번 죽었구나. 힘내렴. 아니야, 우린 한타지. 혹시 몰라.
이거 에코가 역배에 건 거 같은데요?
<gasps> 에코가 걸었냐? 자, 우리 천천히 하면 돼. 열심히 잘해보자고.
아, 물결표 물결표 나도 패배에 걸걸.
아이, 왜요? 아이, 게임 아직 모르는 건데? 이거 그냥 솔킬 따여버렸네? 와, 정글 2렙 차이가 나. 드드드드드드드드. 이것이 우리의 정글? 아니, 우리 상체? What happened? 야, 우리 팀 뭐야, 이거? 우리 팀 이상해. 진정해, 블리츠. 너는 깡통이야, 지금. 6렙 되면 할만해. 멀리, 멀리. 아직 이 게임 몰라. 6 찍으면 bottom은 이길 텐데. 우리 팀, 우리 상체 열심히 좀 해보라고. 다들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졸음이 걸렸네. 아이고, 이걸 또. 아이고, 아쉽긴 하네.
큰 거신 분들 한강으로 모이세요.
아니, 채널 포인트 왜.
물론 저도 갑니다. 아아아.
아니, 왜 아직 안 끝났어, 게임? 난 아직 굳건해. <laughs> 근데 우리 팀 굳건하지 않아서 문제지. 혹시 뭐, 깜짝, 아이, 이런. 멀리, 멀리.
아! 아, 이거 패시브 왜 안 끌어? 왜 안 했지? 패시브 끌었으면 내가 그냥 땄는데. 아씨. 어! 와. 역전의 발판이죠? 좋아. 지금 몰라요. 라인도 지금 상당히 괜찮죠? 저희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블리츠는 라인전을 보는 게 아니야. 한타를 보는 것도 아니야. 로또에 걸어야 돼. 팀에 블리츠가 있는데 불리하면은 역전할 수 있긴 해. 한 방 잘 뽑아서. 아, 뭐야. 아니, 이런? 카타 있는 건 알았는데 그냥 한 방이네? 개 아파. 용? 그래, 우리 용싸움 한번 해볼까? 궁이 없는데? 궁도 없어, 나는. 먹었네, 근데. 어, 뭐야. 카타리나가 여기 있었는데? 어! 어? 근데 이거 진짜 그거라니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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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잡았다. 근데 봐봐. 몰라, 이거. 안 돼! 와, 일라오이 0320 뭐냐고. 에이. 미친 패배에 걸었나? 어허. 어? 에이. 아, 아쉽네. 썰기 어렵긴 해. 아이고. 킬만 해요, 킬만 해. 블리츠가 뽑기 잘하면 돼요. 아야. 어? 어. 나 빼. 아, 근데 이게 릴리아가 안 죽었네?
훅훅 누나 나 손발이 달달 떨려. 이게 어른이 맛이야?
아, 그 정도야? 얼마나 거셨길래 포인트를. 포인트가 뭐길래. 한타가 할만해. 저쪽 카이사가 살짝 좀 잘 못 참는 성격인 것 같아, 카이사가. 나이스. 그렇지. 몰라, 이거 게임. 헤이, 일라오이, 헤이! 헤이! 나 빼, 나 빼, 나 빼. 따고 갔어, 그래도. 아이고. 해봐. 어?
아이고야. 아이고. 릴리아가 잘 들어왔다. 근데 오히려 좋아. 다음에 릴리아 플 없어. 다음 턴에 릴리아 클레드 플 없음. 아니 얘들아, 게임 이야기를 해. <laughs> 아니 나만 게이밍 얘기하고 있냐? <laughs> 살 수 있나?
원만요.
얘들? 먹고 빼면 되는데. 다시 돌아와 에코. 아, 다시 돌아오지. 아, 카타리나 순보를 따라가서 죽은 거구나. 에코가. 흥미롭군요. 치냐? 이걸 친다고? 클레드 그거다. 뭐야 얘네. 아니, 카타리나 돌면 나 mana가 없는데? 아, 조냐로 내가 뭐 해볼게. 다 피해! <laughs> 뭐하냐고 카타리나. <laughs> 뭐야. 뭐야, 근데 이거를 바론을 치네? 가자. 달려. 힘냈구나 블츠. 그래, 한 번만 끌면 돼 블리츠는. 원래 그런 챔피언이야 블리츠는. 카타리나 뒤에서 오는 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와, 세다. 오호, 콤보 좋았고. <laughs> 그렇게 싸우다 미드 정글. 나이스! <laughs> 뭐냐고. <laughs> 아니, 그레이브즈 에코. 그렇게 싸우더니 콤보 미쳐버렸고. 근데 원래 게임은 모르는 거예요. 끝까지 열심히 하면은.
가자.
가자. 승리에 거신 분들 믿었죠?
모이세요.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자, 승리하신 분들.
물론 저는 안 갑니다.
승리해버렸는걸? 어이, 어이. 해버렸는걸? 스웨인 캐리지. <laughs> 하하하하하하하. 블리츠 정배였네. <laughs> 자, 바닐라 초코 아이스님이 23만 7천, 24만 포인트를 그냥 날려먹었어요. 와, 정말 대단해. 24만 포인트는, 어? 어디다가 쓰는 거야, 이거? 올인했어, 그냥. 얼마나 그거? 세월을 날렸어요. 이거 보려면은 모으기도 어려운데. 지금까지 저의 추억 그냥 날려버리신 거예요. 야, 이번은 이제 배팅 잘할. 자, 승리 이겼습니다. 자, 승 예측 완료.
올바른 선택이었을까요? 결과를 선택하면 결과를 맞힌 시청자에게 370만 채널 포인트를 보상으로 드립니다. 이야, 자, 예측 완료! 축하드려요. 와, 정말 대단해. 아, 축하드립니다.